어우, 그럼 사이즈 좋네. 여기는 밧개해수욕장입니다. 오늘부터가 물때가 시작이라서요. 한동안 해루질 안 나왔었는데 오늘은 뭐가 있나 한번 둘러볼 겸 해가지고 나왔습니다. 오늘은 뭐 겨울이니까 뭐 개조개죠 뭐. 자, 즐거운 해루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얘도 있겠네. 얘도. 얘도. 아, 풀었네.
오, 패각 아니고, 어우, 그럼 사이즈 좋네. 아이고, 축하드려요.
응.
<laughs> 아닌가? 모양이, 이거 좀 특이하게 생겼다?
뭐야?
조개는 조개 같은데,
돌 사이에 있어서 이렇게 생겨진 것 같아.
그러네.
그치, 그치.
피조개는 피조개인데, 돌 사이에 있어가지고 애가 삐꾸가 냈네. 응? 피조개는 피조개야.
나가리.
희한하게, 희한하게 생겼네.
안녕. 오!
살조개네. 살조개. 어이, 살조개.
소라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없을 것 같아요.
없을 것 같다. 얘는 패각일 것 같아.
나가리. 나가리. 나가리.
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간조 시간이 지났나 봐요. 물이 계속 들어오고 있네요. 무슨 조개? 떡조개는 살려드리세요.
안녕.
우린 떡조개는 취급 안 합니다. 해루질 1시간 반 재밌게 놀다 갑니다. 뭐 겨울이라 별게 없을 거를 알면서도 왔으니까 재밌게 놀다 갑니다. 오늘은 이만 끝!